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워포인트 파일이 없을 때 별도로 프로그램을 설치하지 않고 프레젠테이션 파일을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구글 Apps 중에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이용한 방법입니다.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포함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의 매뉴얼을 다음 사이트에 정리해 두었습니다. 참고하셔서 필요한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는 데에 도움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구글 프레젠테이션 사용법을 함께 배워볼까요? 먼저 구글 로그인을 해줍니다. 이때 본인이 지정한 아이디의 도메인은 gs.cwnu.ac.kr입니다. 도메인과 아이디를 올바르게 작성하셨다면 다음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런 다음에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을 완료해 줍니다. 그러면 구글 화면으로 돌아오셨을 겁니다. 구글 화면에서 이름 옆에 있는 구글 앱 아이콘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구글 앱에 포함된 다양한 프로그램들의 목록이 뜨게 됩니다. 이 중에서 노란색 아이콘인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아래쪽에는 최근 프레젠테이션이라고 해서 최근에 사용했던 프레젠테이션 목록들이 뜨게 되고, 위에는 새로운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이용하지 않으셨다면 아래의 목록이 뜨지 않을 수 있습니다. 구글 프레젠테이션에서는 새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하기 위해서 다양한 템플릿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내용 없음을 이용해서 새 프레젠테이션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파워포인트 프로그램을 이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꽤나 익숙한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프레젠테이션의 테마도 다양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프레젠테이션 파일을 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몇 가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레젠테이션 이름입니다. 왼쪽 상단에 보면 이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제목 없는 프레젠테이션이라는 이름을 지워주고 원하는 이름을 작성해주면 됩니다. 저는 테스트라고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면 자동으로 드라이브에 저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해당 파일의 이름을 바꾸기 위해서는 왼쪽 상단에 이름을 클릭해주면 됩니다. 이것을 본인의 컴퓨터에 저장하고 싶다면 파일, 다운로드, 그리고 원하는 확장자의 파일로 저장해주면 됩니다. 파워포인트 파일을 원한다면 가장 상단에 있는 .pptx 확장자의 파일으로 저장해주면 됩니다.
저는 바탕화면에 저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을 보면 제가 저장해 주었던 파일이 이렇게 저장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위에 있는 메뉴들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일은 자동으로 모든 변경사항이 드라이브에 저장됩니다. 드라이브에 저장하기 위해서는 인터넷에 연결이 돼야 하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접속을 해주셔야 됩니다. 오프라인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또한 구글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구글 드라이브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공유를 눌러주게 되면 보시는 것과 같은 화면이 뜨게 됩니다. 이때 공유할 사용자의 이메일을 작성해주면 구글 드라이브를 통해 공유할 수 있습니다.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드라이브 영상을 제작할 때 보다 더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파일의 삭제도 드라이브 내에서 폴더를 이동하는 것도 파일 설정에서 가능합니다. 인쇄도 가능합니다. 수정 탭에서는 파일을 제작하면서 수정을 해야 될 때 필요한 기능들이 들어있습니다. 이미 실행한 기능을 실행 취소하거나 혹은 실행 취소한 기능을 재실행할 때에 이 두 가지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복사하고 잘라내기, 그리고 붙여넣기 등의 기능도 많이 쓰기 때문에 이 수정 탭에 있는 기능들은 단축키를 외워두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보기 탭에서는 프레젠테이션을 작성할 때의 화면에 대한 설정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확대나 축소를 통해서 작성하는 프레젠테이션 화면의 크기를 조정할 수 있고, 발표자 노트를 표시하거나 안내선 혹은 바둑판 보기 등의 기능을 이용해서 프레젠테이션을 작성할 때 필요한 기능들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표를 할 때에는 프레젠테이션 보기를 이용해서 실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지나 오디오, 동영상, 도형, 표, 차트, 워드아트 등과 같은 다양한 것들을 추가할 수 있는 삽입 탭이 있습니다. 도형에도 다양한 것이 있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 골라 쓰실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서식, 슬라이드, 정렬, 도구, 부가기능 등 탭을 살펴보시고 원하는 기능이 있다면 골라 사용하시면 됩니다. 본격적으로 PPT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테마가 있습니다. 저는 이 오렌지색 테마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제목을 입력해 준 후 글자 크기를 조절합니다. 부제목도 입력해 줍니다. 그런 다음 좌측 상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이용해서 새 슬라이드를 추가해 줍니다. 마우스 우측 버튼을 클릭한 후 테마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내용을 입력해 준 후 글자체를 바꿔주고 내용을 마저 채워줍니다.
다시 한번 슬라이드 추가를 해볼까요? 이번에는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후에 새 슬라이드를 추가해 줍니다. 테마도 변경해 줍니다. 테마별로 다양한 슬라이드를 제공하기 때문에 골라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필요시 사진이나 자료를 추가한다면 더 알찬 프레젠테이션 파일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G suite 계정 활용 권장 영상 프레젠테이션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만나요.